얘들아 hi. 이제 설날이잖아. 방학의 마지막이기도 하면서 뭔가 내가 삼 학년이 되기 전에 마지막으로 열심히 놀 수 있는 기회인 것 같기도 하면서 약간 이런 마음이 막 이렇게 복합적으로 드는 이 순간 공부해야지. <laughs> 영상 벌써 끌 거니? 안 돼, 얘들아. 어, 사실 이 빨간 날 무얼 해야 하는지 이걸 말해주기 위해서 영상을 찍는 건데, 이 영상을 보는 것 자체가 공부는 아니란다. 어, 꼭 선생님이 말해주는 걸 했으면 좋겠어. 지금 이걸 하는 거에 따라서 너가 올해 대학을 가느냐, 내년에 대학을 가느냐, 그게 결정된다고. 일단 시킬 테니까 해봐. 알았냐? 네, 제일 첫 번째. 빠밤. 분명히 이번 일월 열심히 보냈을 거야. 사실 고삼이 되는데 고삼이 되는 이 겨울방학을 어, 열심히 놀아야겠다라고 생각한 친구는 분명히 없을 겁니다. 우리 아이들이 방학을 시작하고 지금까지 열심히 공부를 했을 거야. 근데 이제 언제 딱 늘어지냐면 빨간 날, 쫙 또 연휴잖아. 그러면 보상 심리가 굉장히 강해진단 말이지. 그런데 이 기회를 잘 넘겨야 할 것 같아. 남들이 다 할 때 공부하는 건 내 성적을 유지시켜주는 거야. 내 성적을 올리기 위해서는 남들이 하지 않을 때 공부를 해야 성적이 오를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선생님이 추천하는 제일 첫 번째는 일단 방학 기간 동안 배운 내용을 정리하라는 거야. 우리가 방학 때 뭐 윈터나 기숙학원에 갔던 친구들도 있을 거고, 단과를 다녔던 친구들도 있을 거고, 인강으로 독학한 친구들도 있을 거고, 어쨌든 분명히 순공 시간이 굉장히 많이 나왔을 거라고. 그리고 뭐 학원 수업을 들었던 친구들은 어쨌든 배웠던 내용들이 굉장히 많을 거라고. 근데 그걸 한번 싹 정리하는 시간은 없었던 것 같아. 그러니까 우리가 막 이렇게 집어넣는 건 되게 많이 했는데 그 집어넣은 걸 내 걸로 다시 한번 싹 복습해보는 이런 시간은 사실은 선생님은 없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 그 시간이 있었다면 정말 대단하고. <laughs> 하지만 우리는 아주 일반적이고 보편적인 수험생이기 때문에 그런 시간을 많이 갖지 않았을 텐데, 이 시간, 약간 지금 우리가 이 빨간 날이 연속으로 타라락 있는 이 설날을 우리 아이들이 그런 시간으로 만들었으면 좋겠어. 내가 방학 때 공부했던 일월 달에 공부했던 내용들을 내 걸로 좀 잘 정리하고 소화하는 시간을 가져보자라는 게 쌤의 첫 번째 미션입니다. 자, 두 번째, 빠밤. 일 년의 학사 일정을 통해서 큰 계획을 세워봐. 쌤 무슨 말이에요? 자, 우리가 삼월 달부터 삼월 학평이 있을 거야. 삼월 학평을 보게 되고, 그리고 사월 달에 중간고사 보게 되고, 유월 달에 유월 모평 보게 될 것이고, 그리고 나서 칠월 달에 칠월 학평 볼 것이고, 일 학기 기말고사 볼 것이고, 팔월 달에 여름방학 할 것이고, 구월 모평 볼 것이고, 기말고사 볼 것이고, 그리고 또 뭐 논술도 볼 것이고, 그리고 이때부터 수시 면접이 시작될 것이고, 약간 이런 큰 큰 틀의 계획이 있거든. 그 큰 틀의 계획을 너가 먼저 머릿속에 넣고 있는 게 필요해. 물론 선생님도 그거랑 관련한 영상들을 많이 찍었지만 우리 아이들이 스스로 자기 학교의 학사 일정들을 통해서 아, 일월 달은 이런 이런 이슈들이 있구나. 우리는 지났지만 이월 달에 이런 이슈가 있구나. 삼월 달에 이런 이슈가 있고 사월 달에 이런 이슈가 있고 오월 달에 이런 이슈 해서 쭉 수능 날까지 나에게 일어날 그런 이슈들을, 제일 중요한 건 생일. <laughs> 이런 이슈들을 쫙 정리를 해놓고 어 그러면 내 내신이 이때부터 이때까지의 기간이니까 내가 내신 공부는 나는 보통 사 주 잡고 하니까, 나는 보통 오 주 잡고 하니까 이때부터는 무조건 내신 공부를 시작해야 되겠다라는 동그라미도 쳐볼 수 있을 것이고, 아, 이때 내신이 끝나는데 내신이 끝나고 나서 육 평까지 며칠이 남으니까 얼마부터 얼마까지는 디데이 카운트를 세면서 육 평 대비를 해야겠다가 계획이 될 수도 있겠지. 그래서 큰 틀의 학사 일정을 정리한 후에 이제 거기에서 백 거꾸로, 아, 그럼 난 언제부터 내신 대비를 시작해야겠다? 언제부터 수능 공부를 완전히 백 퍼센트 수능 공부만 하는 거에 신경을 써야 되겠다 라는 그 큰 틀들을 세워보는 거지. 일 년이 내 머릿속에 들어와 있지 않으면 그냥 뭐 이거 하다가 저거 하다가 그거 하다가 어, 나중에 나 뭐 했지? 이렇게 된다고. 그러면 안 되잖아. 그치? 어, 약간 이런 시간들을 좀 가져보면 되게 유의미할 것이다 라는 얘기 해주고 싶고, 마지막 세 번째, 빠밤, 음, 취약한 파트 메우기. 사실 분명히 내가 어, 아까 일 번에 방학 때 공부한 걸 정리하면서 이렇게 잘 되어 있는 부분도 있겠지만, 아, 사실 나 생명에서 유전 파트 너무 어려웠어. 아, 나 사실 윤사에서 무슨 파트가 너무 어려웠어. 아, 나 약간 상훈에서 표풀이가 너무 어려웠어 하는 자기가 좀 어렵다고 느끼는, 취약하다고 느끼는 파트가 있었을 거야. 그 파트만 하루 쫙 날을 잡고 쫙 몰아서 공부를 해봐. 그러면 분명히 너한테 그 시간이 굉장히 큰 자신감의 시간, 그리고 그 자신감을 통해 얻어진 자존감이 높아지는 시간이 될 수 있을 거야. 얘들아, 빨간 날은 사실 첫째 날이 그냥 지나가잖아? 그러고 나면 약간 어, 둘째 날 열심히 하면 되지 뭐, 셋째 날 열심히 하면 되지 뭐, 넷째 뭐 이틀밖에 안 남았어? <laughs> 이렇게 되는 경우들이 너무 많거든. 그러니까 선생님이 그래서 이 영상을 찍는 거야. 분명히 내가 말한 이 세 가지 다 하는 친구도 있겠지만 이 세 가지 중에 최소한 하나 두 개라도 해봐. 선생님 너가 꼭 잘 됐으면 좋겠어, 진심으로. 근데 어떤 시기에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몰라서 시간 지나고 나서 아, 그때 이거 할걸 이렇게 후회가 남으면 안 되잖아. 너에게는 처음 하는 고삼을 준비하는 시간이겠지만 선생님은 벌써 십수년째 하고 있는 고삼을 준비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애들이 이 시기에 이거 안 해놓으면 나중에 되게 후회하더라 하는 내용들을 지금 말해준 거니까 꼭 우리 아이들 미션 성공하길 바랄게. 안녕!